주님이 주께서 붙드는 종, 우리 모두를 이야기할 수 있고 이사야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주님이 붙드는 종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붙들어 주신다. 죄인이기 때문에 붙들어 주신다. 약하기 때문에 붙들어 주신다. 두 번째, 빛의 사명자이기 때문에 붙들어 주신다. 빛의 사명자이기 때문에. 자, 따라합시다. 연약하기 때문에 붙들어 주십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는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붙들어 주십니다. 주님이 붙들어 주셔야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는 빛의 사명자. 빛은 예수님이고 빛은 하나님 자신이고 그 빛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빛의 발광체로, 빛의 반사체로 빛의 사명자이기 때문에 붙들어 주신다. 확실합니까? 자, 오늘 세 번째, 주님이 붙드는 종은 어떤 종인가? 주님의 이름과 영광 때문에, 주님의 이름과 영광 때문에 붙들어 주신다. 이건 확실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 당신의 영광, 하나님 당신의 영광 때문에, 예, 여호와의 종, 주의 종, 하나님의 종을 붙들어 주신다. 자, 8절 말씀. 오늘 8절이 핵심 주제 구절입니다. 8절. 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 자, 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 8절과 9절. 자, 9절에도 8절과 9절은 종의 노래가 앞에 두 장들과 연관되는 문맥에서 읽어야 합니다. 앞에 두 장 뭐죠? 41절, 41장, 40장. 이 두 절에는, 자, 이 두 절, 8절과 9절. 이 두 절에는 40장, 40장의 핵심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오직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가 모든 일을 주권적으로 주관하신다. 섭리하신다. 역사하신다. 예? 확실하죠? 9절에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42장 8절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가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또 선택하시고 작정하시고 또 당신의 뜻 가운데 그 일을 주관하신다. 주권적으로 주관하신다. 세상은 온갖 우상들로 가득합니다. 실체도 없는 허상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에 엄청나게 역사하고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맞죠? 오늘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오늘 한국교회도 우리들에게도 그런 모습이 우상, 예? 하나님 대신, 주님 대신, 예수님 대신 우상을, 온갖 우상이 가득하고 실체도 없는 허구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해요? 붙들고 있다. 그게 돈이 됐든지, 그게 권력이 됐든지, 그게 쾌락이 됐든지. 각종 우상숭배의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려면 유일하신 만유의 주권자이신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굳게 서야 된다. 따라합시다. 주를 믿는 믿음에 굳게 서야 한다.
주를 믿는 믿음에 굳게 서야 한다.
굳게 서야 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우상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은 우상이 할 수 없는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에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할 때 우상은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맞아요, 안 맞아요? 우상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우상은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고 우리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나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또 그 우상 때문에 불안해하고.
우상은 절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일을 행할 수 있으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온 우주를 초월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역사의 전 과정을, 역사의 전 과정의 시작도 진행도 마침도 어떻게 해요? 주님 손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 오늘 이 종의 사역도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으로 어떻게 해요? 그를 붙드시고 하나님 당신이 구원자 되심을 그 종의 사역을 통하여서 확인하고 확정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빼앗기지 않는다. 내 영광을 인간들에게 빼앗기지 않는다. 우상들에게 빼앗기지 않는다. 여러분, 제가 또 이야기합니다. 주의 영광을 가리는 자는, 주의 영광을 가리는 자는 주님이 반드시 심판하신다. 여러분들 그걸 알고 있어요. 주의 영광을 교회 가운데서도, 예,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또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도 주의 영광을 행하는, 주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들을 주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아니 된다. 자, 오늘 이 본문이 보니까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자, 7절 말씀, 우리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 자, 7절 말씀. 자, 시작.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관에서 나오게 하리라고 하였습니다. 7절 다음에 본절의 선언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뭐요? 나는 여호와니 내 이름이라. 여호와는 이런 일을 행하신다. 어떻게 해요? 소경의 눈을 밝히고 갇힌 자를 옥에서 끌어내고 흑암에 처한 자들을 관에서 나오게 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라. 여호와는 내 이름이라.
그리고 이 여호와라고 하는 뜻이 뭡니까? 모세에게 가르쳐준 이름이죠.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을 어떻게 설명하리까? 어떻게 말하리까? 여호와라 해라. 여호와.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라. 스스로 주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라. 주님은 스스로 역사하시는 분이시라. 주님은 스스로 이 온 존재 세계와 우주와 이 지구촌과 인생들을 어떻게 해요? 주권적으로 붙드시고 운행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따라합시다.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
자, 스스로 있는 자가 뭐라고요? 스스로 있는 자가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 예호와. 예, 히브리어 예호와. 뭐 순복음에서 뭐라 그래요? 순복음에서 여호와를 무조건 야외, 맨날 야외라 야외. 히브리어 야외, 예호와. 그리고 오늘 그 여호와는 초월적이고 절대적이고 주권자이심과 함께 언약의 주체이심을 강조하는 이름이 여호와. 여호와. 자, 따라합시다. 여호와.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해요. 모세가 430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내가 하나님 당신을 누구라 이야기하리까? 여호와라 하라. 출애굽기 3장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스스로 나타내시는 까닭은 사람이 하나님을 그런 분으로 인정하고 하나님께만 찬양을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다. 자, 하나님이, 주님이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스스로 있는 자라고 했어요. 왜 그렇게 우리에게 이름을 알려줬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존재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알게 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께 찬양을.
오늘 본문에 보시기 바랍니다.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내 영광 따라서 내 영광을 따라합시다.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가리는 자들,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다른 존재가 취하는 것을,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어떻게 해요? 짓밟아버리고 그 영광을 가리는 자들을 용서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여기서 두렵고 떨림으로 그 성경에 보세요. 하나님 영광을 가려가지고 하나님이 적결 심판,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이 뭡니까? 이 사라지고 없어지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자들을 처단하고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얼마나 자주 자주 봅니다. 구약에도 신약에도. 사도행전 5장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여러분들이 아시죠? 하나님을 속이는, 성령을 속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적결 심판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던 사울왕은 어떻습니까? 그 영광을 가린 그 사울왕의 그의 죽음은, 그의 마지막의 모습은 비참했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영광, 하나님의 영광 앞에, 이 하나님의 영광이란 말은 예배의 영광, 기도의 영광, 말씀의 영광, 교회의 영광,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절대 양보하지 않습니다. 절대 절대 절대로 양보하지 않습니다. 주님 당신의 영광을 피조물이 취한다, 뭐 우주가 취한다, 만물이 취한다, 인생이 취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가만두지 않습니다. 이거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사역과 목회와 그의 삶의 모토는 뭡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 그의 존재, 예? 그의 사역, 그의 직분, 그의 온 삶의 핵심이, 중심이 뭐냐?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왜? 주님은 당신의 영광을 손해보게 하고 해하게 하고 그 영광을 가리는 자들을 주님은 가만두지 않기 때문에.
진짜 두려워해요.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 진짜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 즉결 심판해요. 교회에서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거 하나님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신자와 신자 관계에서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행위 절대로 용서하지 않습니다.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라는 내 영광이 이 문장의 맨 앞으로 도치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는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우상을 우상에 주지 아니라 할 때 이게 원문에는 뭡니까? 맨 앞에 있단 말이에요. 한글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내 영광이 문장의 맨 앞으로 도치된 것은 그것을 내 영광을 강조하기 위함인데 이 영광을 바로 앞에 나오는 여호와 이름과 결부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자, 보세요. 목사를 보세요. 여호와와 영광 같은 거예요. 여호와 이꼴 영광. 예? 영광 이꼴 여호와. 하나님은 영광이시다. 하나님은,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영광이시다.
하나님은 영광이시다.
아멘이죠. 하나님은 영광이시다. 예? 자, 이 장면이 참 재밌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사야는 하나님 영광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한 이사야, 여러분 이사야가 소명과 사명을 받았을 때 이사야 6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영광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영광 바로 앞에 나오는 여호와 이름과 결부시키고 있는데 이 이사야 6장 3절에 수록된 그 이사야의 하나님 영광의 충만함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경험한 것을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을 가득 채우게 될 것을 소망하며 이사야의 마음속에 영원히 각인된 것이 이사야 6장이라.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성전에서 주의 영광이 가득 찬 것을, 주의 영광이 얼마나 엄밀롭고 두렵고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모습이냐 이 말이죠. 이사야가 보세요. 이사야가 60년을 사역하면서 그가 당한 고난과 핍박과 환난과 수모와 멸시와 천대를 여러분 이길 수 있었던 게 뭔지 아십니까? 이사야 6장이에요. 이사야 6장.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주의 영광. 에스겔도 유사한 것을 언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포로 상태로 방치되면 세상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조롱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그 백성을 그 속박 상태로부터 물론이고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하시며 그 영광을 선포하고 나타내실 것을 에스겔은 말하였습니다. 칼빈은 오늘 이 8절 본절의 영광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의 성취를 가리킨다. 영광이 뭐냐? 하나님이 예언하신 일들을 성취함으로 나타내는 것을 말한다. 영광. 그런데 오늘 이게 우리 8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절에 하나님의 배타성과 질투심이 계시되어 있는데 이건 뭡니까? 우상숭배는 타 종교들에게는 관대함을 표현할 수 있으나 하나님에게는 결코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데 하나님이 이걸 우상에게 양보하겠어요? 예? 오늘 본문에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십계명에. 타 종교는 모르겠는데 유일신 종교, 여호와 종교, 하나님 믿는 종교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긴다? 하나님 영광을 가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사야는 뭡니까? 예? 하나님은 우상에게 영광 돌리는 거, 우상에게 예배 드리는 거, 우상에게 찬송하는 거 있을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용서할 수 없는 일이란 말이에요. 예배와 찬양, 예배로 영광을, 찬양으로 영광을, 우리의 삶으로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절대로 우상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길 수가 없기 때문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이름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으로 주의 종을 붙드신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으로 주의 종을 붙드신다. 아멘입니까? 확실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절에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공의를 세우기 이르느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 섬들은 온 세상과 모든 나라들입니다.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펼쳐질 신약 교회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60장 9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계에 편만해지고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붙들린 종들이다. 열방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는 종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종의 사명이 뭐냐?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종의 사명은, 따라하세요.
종의 사명은, 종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여 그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다.
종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여 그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다. 이게 주의 종의 사명이다. 이게 이사야의 사명이고 에스겔의 사명이고 다니엘의 사명이고 예레미야의 사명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사명이다. 여러분, 주님의 이름과 주님의 영광 때문에 주의 종을 붙들어 주신다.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신다. 깨닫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